아유, 죄송합니다. 전화가 들어와가지고요. 자, 그래서 엄마같이 너희가 이제 사부죠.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그렇죠? 악한 자. 우리가 지금 포네로스란 말입니다. 죄, 악, 율법주의예요. 그러니까 우리 악한, 원래 악한 거예요. 성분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아가도스로 주려고 그래요. 아가도스로 넘겨준다는 얘기예요. 아버지는, 파테르 아버지는 아가도스잖아요. 보니까 아가도스 이게. 자, 아가도스로 반드시 넘겨준다는 얘기예요. 이 아가도스가 하늘의 말씀, 저 아마르 말씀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식에게 테크노, 그렇죠? 줄 줄 알거든. 그렇죠? 하물며 파테르 아버지께서 우라노스 디도미, 이제 우라노스 복수네, 복수. 복수는 항상 하나님과 나와 같이 되는 거예요. 우라노스 하늘 안에서, 그렇죠? N이니까 우라노스 하늘에 뭐라 했죠? 오늘 하늘에 하물며 하늘이란 말이 없네요. 그 원문에는 아니 저 개역성경에는 없네요. 그러니까 하늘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하늘의 말씀을, 하늘의 말씀 아가도스 좋은 곳으로 반드시 아가도스로 좋은 곳으로 준다는 얘기예요. 아이테오하라, 구하는 것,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이 아이테오, 그를 구하는 자, 그 하늘을 구하는 자. 제가 여지껏 얘기한 게 이 아래 것에서 위의 것을 정확히 아이테오 구하는 자에게, 보니까 아이테오 하늘의 것으로 위의 것으로 당연히 주죠. 하나님이 안 줘서 하여튼 난리죠. 하나님이 안 구하면 하나님이 못 준단 말이에요. 반드시 우리는 그 하늘의 것을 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빚 갚으세요 하면 아버지가 안 줘서 난리고. 왜? 아버지가 이것을 우리하고 신부가 안 되면, 아들 아버지 사이가 안 되면 그 하나님은 악령이 돼버린다니까요. 독처하는 게 싫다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안달이 돼 있다고요. 빨리 하나님이 지금 더 급해 우리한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섬기려고 그러는데 섬김을 받으면 되는데 이놈 인간들이 섬김을 안 받고 자기가 섬기려고 그래. 계속 11조 갖다 주고 감사한 거 갖다 주고 뭐 11시 예배 드리고. 그런데 드려도 말씀이 없는 예배를 드려버리면 계속 자기가 섬기려는 거예요. 그게 우상 숭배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짜로 미치겠죠. 그래서 이게 여기가 좁은 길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악한 자라도 하나님께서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조금 전에 그 원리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돌을 달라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겠느냐? 당연히 떡 대신에 말씀으로 주지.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생선을 달라면 뱀을 주겠느냐? 뱀이 이제 아래 것이니까 생선에 위에 말로 주지. 그 에피우스 할투스 하늘의 양식, 그죠? 하늘의 양식을 주지 않겠느냐?
내가 안 줘서 정말로 안달이 돼 있었는데 내가 정말로 받기를 엄청 하나님 원하고 그것만 하나님은 주신단 말이에요. 다른 건 안 주세요. 그러니까 구하기 전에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구하기를 하나님은 아주 학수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자, 7장 11절이었죠. 그 다음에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의 선지자니라. 이게 이제 황금률이라 하는데요. 그러므로, 그렇죠? 이게 뭐예요? 그 위의 것을 반드시 하나님 우리한테 줬잖아요. 그러면 자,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면 무슨 뭐 세상적으로 남에게 대접 받고자 하면 대접 받느나요? 그건 세상적인 얘기고, 그건 당연한 얘기고, 그건 유치원도 아는 얘기고, 그런 걸 제가 써놨겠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라 되냐면 델로가 이제 하나님 뜻이거든요. 델로. 하나님 뜻대로 델로가 뜻이고 포이에오 되게 하다. 이게 대접하다는 얘기가 하나님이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포이에오는 하나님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영접한다니까요. 우리가 영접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영접을 받았어요. 그럼 내가 하나님 쪽이 됐네? 하나님 진리가 됐네? 그럼 당연히 또 다른 사람한테 이 아래 것, 악에서 헤매고 있는 저들한테 나도 대접을 해야지. 이게 그 얘기예요. 그게 뭐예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 율법이 뭐예요? 이 성경이 율법이죠. 율법. 율법이니까 율법은 원래 모세 오경이잖아요. 모세 오경인데 이 율법을 선지자들이 이 율법을 전부 전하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전하는데 예레미야나 이사야나 그때 시대마다 한 사람씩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게 굉장히 좁은 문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상태가 남을 대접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한테 대접을 받았어요. 바실레이아 대접을 받고 영접을 받고 그것이 포이에오. 내가 분명히 하나님 되게 했어. 나를. 되게 했으면 나도 그 말밖에 못하지. 아랫말 잊어버리지. 나도 남에게 이 말씀 모르는 자들에게 당연히 대접을 해야죠. 그것이 뭐냐? 율법이고 그것이 선지자고 그것이 성경책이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성경이 아주 심플하단 말이에요. 굉장히. 그렇죠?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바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당연히 하나님께서 안 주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안 줘서 안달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그 머리가 우리 안에 들어와야 돼요. 우리는 몸밖에 없어요. 그 머리가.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 머리가 지금 이 역사 속에서 성전 안에서 대굴대굴 굴러다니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내 머리 좀 받아달라고. 지금 하나님의 안달이 돼가지고. 그런데 다들 자기가 섬기겠대요. 자기가 갖다 예배를 드리고 자기가 섬기겠대요. 예배는 제가 얘기했죠. 항상 어떤 자가 예배를 드리느냐, 내적 예배가 된 자. 내적 예배가 뭐라 했어요? 그것이 σεβάζομαι, 바로 내적 예배, 이 속뜻을 아는 자. 다시 말하면 살인, 간음, 거짓에서 긍휼, 기도, 금식, 그 속뜻으로 아는 자가 바로 휘포, 아니 저 σεβάζομαι, 아니 그 저 προσκυνέω, 바로 그렇게 뭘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외식을 드리는 거예요. 원래는 11시 예배도 그런 자가 드려야 된다니까요. 그것이 전파 복음이에요. 항상 그게 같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게 같이 안 있고 외식하는 자가 되면 ὑποκριτής, 그냥 연기자가 되면 안 돼요. 연기자가 되면, 배우가 되면 안 돼요. 그 바리새인들이 연기자였잖아요. 이건 그래서 조금 전에 주님이 아예 내 안으로 λαμβάνω 그냥 취해버렸어. 날 취해버렸어. 그리고 나는 그냥 조금 전에 나는 벙어리고 나는 눈뜬 봉사고 나는 귀머거리고, 그리고 그 성령님 내 안에 딱 λαμβάνω 취해서 들어와서 라카오 들어오셔서 이제 내 입을 쓰고 내 듣는 귀를 하늘의 귀를 듣게 하고, 그죠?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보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말도 뭐라 그래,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눈뜬 봉사라 그러잖아요. 전부 눈뜬 봉사예요. 눈은 뜨고 있는데 엉뚱한 거 보고 있는 거예요. 전부 눈뜬 봉사. 그리고 또 너는 뭐야 그 말 좀 조심해. 말을 조심해야죠. 말을 조심해. 그렇죠. 말을 이게 위에 말로 해야지. 그 세상에서 전부 진리를 써먹고 있는 거예요. 넌 귀가 먹었냐 막 그러죠. 그렇죠? 그런 얘기죠. 속어에다 보면은 그래서 눈뜬 봉사가 되면 안 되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 귀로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입으로 στόμα 말을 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이 바로 오늘 마무리지만 구하라, 반드시 찾으라. 그러면 βρίσκω 발견할 것이요. 발견했으면 크로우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이제 그 예수는 죽여야 되는 거죠. 그 휘장이 예수가 딱 휘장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예수가 휘장을 갈라놨잖아요. 십자가에서. 그 휘장이 어떻게 갈라지는지 알면 되는 거예요. 그 예수를 죽인다고 그래요. 그래야 성령님이 보혜사 성령님 다른 보혜사가 우리한테 오셔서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얘기했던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바로 이 구함을 받아서 내가 영접받았으면 남에게도 영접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자가 돼야 그 상태가 율법이요 선지자예요. 성경 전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알게 되면요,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이 역사에 오셔서 첫 강의잖아요. 처음이자 마지막 강의잖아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내 삶 자체가 내 완전히 피부가 돼버려야 돼요. 피부가. 이 말씀이 성질이 돼버려야 돼요. 그렇게 안 되면 이렇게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서신서 같은 경우는 전부 책망한 얘기, 책망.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전부 여기서 말씀한 이걸 말씀을 잘못 전하니까 전부 책망하는 거예요. 그 일곱 교회도 보세요. 다 책망하잖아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라든지 또 베레아 사람이라든지 그 사람은 그냥 계속 칭찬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교회로 기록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산상수훈을 모르고는 계속 우리는 서신서를 보면은 책망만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알고 보면은 책망이 아니고 당연한 얘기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그냥 우리가 정리해서 노트 정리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몰라버리면은 요한계시록이 희한하게 등장해버려요. 그냥 큰 용으로 내버리고 문자적으로 봐버리고 아래거로 봐버리면 얼마나 그걸로 사기친 사람 많습니까 지금요. 아주 이단들도 많고 아주 오늘날도 그냥 말도 못하잖아요. 하나님을 가지고 겁나게 하고 무섭게 해가지고 두렵게 하고 그냥 돈이나 뜯어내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분 여기서 끝내고요.